잡혔네요. 드래곤.
빛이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
와, 용기병 얻었나 보다.
내 창은 영혼의 일격.
저는 100팩 갔거든요? 100팩 가는 동안 한 개도 안 나오는데? 도로시도 안 나오고 용기병도 안 나오고. 멋있다. 적호 드래곤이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저게 적호 드래곤일지 일단 같이 인사나 해주죠.
좋은 전투를.
안녕하세요.
오리오 사요나라 헥타? 인가요?
덧없는 꿈이 흩날리면
여하튼 일본 사람이에요. 저 사람 인성질을 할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이거 한 장만 넣었는데 넣은 이유가 이제 그 1코스트 그 있잖아요.
내 이름은 그림니에르.
그게 뭐지? 1코에 2장 뽑는 거. 마오찐. 그거 이제 10코스트 때 걔로 바로 아이기스 찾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아이기스 나왔네?
겨울이 왔네.
<clears throat>
잠든다 하더라도 덧없는 꿈이 흩날리면
그냥 얘를 안 깔 걸 그랬나?
겨울이 왔네.
그림일 하나 더 낼게요.
내 이름은 그림니에르.
오른팔이 쑤셔오는군.
만약에 얘가 이거 두 개 다 잡아버리면 이거 발동되거든요. 6코니까 그냥 라하브 쓰네.
그 몸을 꿰뚫어주지.
저코 드래곤인가?
바람이 날 부른다.
이걸 안 잡아주려고 저런 건가? 그냥 턴종할게요. 뭐 나와도 테미스 쓰면 돼서 지금 그거 걔 뭐지? 오로보로스도 안 나오고 저기다 진화 포인트 쓸 리도 없고 쓰네.
메마른 세상에 구원을. 물방울이 떨어져 바다가 됩니다.
왜 썼죠?
바람이 날 부른다.
올리비에가 있나?
안 돼!
아니면 자기 흥에 취한 건가?
그럼 9턴. 9턴에 나와서 무서운 거는
내 암흑의 날개를
확실한 건 쟤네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우르드가 나오면은 좀
쓱 하고 죽여주지!
낙기사? 골치 아프네. 다음 턴에 걔 누구죠? 창세의 용 나오면 지는데?
심판의 때가 왔다.
없길 바래야죠 뭐 지금은. 와, 아까 그러면 나 수룡신 무녀 써둔 게
이제부터입니다.
죄 많은 자들이여, 죄를 씻어라.
진짜 잘한 거네요.
이걸로 끝!
그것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온 거니까. 창세의 용
조화로운 세상을 위하여.
아니네.
신의 자비다.
이거 진화 포인트 하나 쓸게요. 아, 풀만!
방황하는 자들을 구원해 주소서.
저건 아깝다.
이제 끝내도록 하죠. 전쟁, 길 잃은 자들을.
이제 다음 턴 아이기스 나갈 수 있고.
신이시여, 이것이 당신의 뜻인가?
열려라! 소환의 문이여! 더 강해져야 해. 더 강해져야 해.
제버크인가?
이것 또한 신의
테미스 나오면은 무조건 쓸게요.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지 뭐.
하늘의 정의는 여기에 있나니.
이거 운 나쁘면 질 수도 있어요, 다음 턴에.
승부를 내도록 하죠.
정의 집행하겠다.
제버크면 뭐 제우스 제우스 나오거나 창세의 용, 포르테 뭐 이런거?
미안. 조금만 쉴게.
그냥 툭이네.
열려라! 소환의 문이여!
내 이름은 그림니에르.
그린예르.
방황하는 자들을 구원해.
힐 충전.
바람이 날 부른다.
진짜 안 죽어요. 아, 근데 멋있다, 이거. 뭐하니? 뭘 자꾸 각을 재.
미안.
물론 제버프는 아닌 것 같고.
조금만 쉴게.
다 때려잡나?
용이여!
창조전에 파괴가 있다.
창세용. 애매하니까 힐을 한 번 더 하고
방황하는 자에게 목표를 주마.
저걸 잡습니다. 그림리를 모르겠나.
길 잃은 자는
아니, 창세용이 하나 빠졌으면은 아마 창세용 한 번 더 써가지고 잡을 생각이었을 것 같아요. 설마 여기서 그치, 끝났네. 짜잔.
신이 우리를 버렸어.
훌륭하군.
확실히 1코스트 그 마법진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나갔네? 안 나갔네? 이거 봐봐요.
당신이 구원받기를 기도할게요.
100렙 이상이 나온 것 같아요. 아이기스 덱은 그냥 아이기스 덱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해도. 또 드래곤이네.
빛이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
나는 전공의 지배자 포르테!
집어넣고 집어넣고 집어넣고. 이 덱 하나도 안 무거운데 왜 이렇게 무겁게 잡히지?
이걸로 아일라 잘라먹고 2코도 못 내겠네요. 신타 쓰라고 하고, 오케이. 좋고 좋고 이것도 좋고. 아일라 튀어나올 거예요.
더 강해져야 해.
멍청하게 이런 거 까는 사람 없길 바랍니다. 신마재판소 하나 더 좋고, 다음 턴에 수룡신의 무녀는 안 나와요. 펌핑을 못하니까. 그러면은 투기를 쓰겠네요. 투기 쓰면 진짜 다행인 건데 다행이다.
열려라! 보환의 문이여!
바하무트 좋죠.
내 이름은 그림니에르.
드래곤 상대할 때 바하무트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푸른 물이여.
무녀 나왔고 무녀 진화해서 때리겠네요. 안 하네? 완전 바보죠?
용이여!
아, 완전 바보는 아니고 조금 바보네.
바람이 날 부른다.
진화 포인트 아끼겠다.
흔들리는 물결처럼.
이렇게 아이기스가 안 나올 때 아이테르가 있으면 10턴에 아이기스를 무조건 낼 수 있으니까 괜찮아요.
푸른 물이여.
그래서 신마재판소 하나 못 깔겠네요.
열려라! 보환의 문이여!
이거 쓰고 진포 하나 더 써야겠네요.
승부를 내도록 하죠. 용이여!
마법진만 몇 개 깔리는 거야?
흔들리는 물결처럼.
<laughs> 이게 아, 근데 이 정도면은 그 7코스트에 확실히 걔 요번에 새로 나온 전설 그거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많은데. 해결. 아무것도 안 내네요. 저도 안 낼게요. 투기.
열려라! 보환의 문이여!
아이테르가 나와야 되는데 아이기스도 좋고, 아이기스는 더 좋죠.
용이여!
햄.
내 이름은 그리미에르.
와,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게 이렇게 깔아도 핸드 수급이 곧 된다는 점? 지금 만약에 다음 턴에 애매해버리면은 테미스 날리고 그 다음에 바하무트 이거 다 깰 거예요. 아뮬렛. 그럼 이거 끼오 2개 나오고 사자 2개 나오고 바하무트 깔려서 드래곤이 감당이 안 될걸요, 그거는? 아, 근데 애가 있네? 사자가 하나 들어.
조화로운 세상을 위하여.
이거 잡겠죠, 진화해서? 안 잡으면은 이걸로 깨고 10만 원 올 거예요.
신의 자비다.
잠깐만, 10만 오면 안 되는데, 그러면? 테미스 하나 더 나왔으니까 테미스 잡자.
오른팔이 쑤셔오는군.
신이시여, 이것이 당신의 뜻인가?
만약에 내가 여기서 10마를 냈으면은 저 다음 턴에 아무것도 못해요. 필드락 돼서. 저기 바하무트 낼까요?
푸른 물이여.
바하무트 낼게요. 드로우도 봐야 되니까. 아, 다음 턴에 들어오지?
흔들리는 물결처럼.
근데 상대가 뭔 덱이죠?
무익한 전쟁, 왜 계속하는 거야?
하하. 이라스필이겠죠?
애처로운 죄인들이여. 쓱 하고 죽여주지!
바로 나키사 잡고 이라로 호랑이 하나 잡고 그 다음에 사 진화할 거고.
얕보지 않는 게 좋을 거다.
전쟁에 대체 무슨 의미가 있지?
와, 이 필드 클리어하네. 아이테르가 안 나오네요. 왜 안 나오지?
심판의 때가 왔다.
아니, 왜 안 나오지?
이제부터입니다.
죄 많은 자들이여.
덧없는 꿈이 흩날리는
아니, 내가 괜히 아이테르 런주 아니야. 아까 그거 뭐냐. 아니, 사실상 이것까지 썼으면은 아이기스나 아이테르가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안 나오냐?
덧없는 꿈이 흩날리는
느낌이 다음 턴에 죽을 것 같은데.
죄를 거듭하지 마라.
아, 근데 상대 그냥 사하 드래곤인 것 같은데.
방황하는 자에게 목표를 주는
겨울이 왔네.
나왔다.
더듬은 꿈은 흩날리면요.
그래요. 이게 전에 제가 할 때 아이기스가 3장, 2장 들어있는데 3장 남았을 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대비해서 얘를 넣습니다.
무익한 전쟁, 왜 계속하는 거야?
아이테르 2장을 넣어서 아이기스 확률을 2배로 늘렸습니다.
대처로운 죄인들이여.
하하하.
잠든다 하더라도 더듬은 꿈은 흩날리면요. 더 강해져야 해.
안 강해져도 돼.
어디 제대로 해볼까?
괜찮아.
필드 꿀이네.
함께라면.
얘는 잡을 수 있거든요.
목 잊지 말거라.
이거 박으면. 그러면 아이기스로 이거 잡으면 되겠네. 빠밤.
이 하늘은 당신과 함께.
하늘의 정의는 여기에 있나니.
오, 멋있다.
이제부터입니다.
아, 이게 다 피통 1씩도 올려주네요.
정의 집행.
패배를 인정한다.
괜찮다. 원래라면 완전 말렸을 텐데 나쁘지 않아요.
당신이 구원받기를 기도할게요.
만족스럽군. 버티는 능력도 그렇게 옛날이랑 비교해서 딸리지도 않고 피니셔도 확실히 늘었고, 이러다가 아이테를 너프 먹을 것 같긴 한데 저 약 파는 건 아닙니다.
빛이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
근데 상대가 되게 말렸어. 근데 왜 또 드래곤이죠?
나는 전공의 지배자 포르테!
아니, 너네들이 이런다고 제국의 용기병을 얻는 것도 아니고, 참 나는 백팩을 깠는데도 안 나왔단 말이다. 헐. 자, 신탁서. 그러면은 너는 사기를 당하게 될 거야.
신께서는 천사를 너무 막 부리셔.
미리에 뭐 씁시다. 1코짜리 안 나오네. 근데 이걸로 다음 턴 아일라 냈을 때 위험한 건 넘기죠.
천사 살려.
근데 신탁의 천사를 쓰면은 저코 드래곤인가?
신께서는 천사를 너무 막 부리셔.
이번에 새로 나온 저코 드래곤일 수도 있어요.
잡고 갑니다. 진화할 거예요. 아, 그냥 그림니를 깔 걸 그랬나? 무슈슈.
용은 모두 내 친구야. 얕보지 않는 게 좋을 거다.
인기 교환하고 무슈슈를 남겨둔다.
용들을 괴롭히지 마!
<coughs> 아우, 법전이 그립다.
더더운 봄이 흩날리면은
테니스각 한번 볼게요.
내 이름은 그림니에르.
광명이 내고 싶었는데 이거 드로우도 보니까 근데 그래서 광명을 내버리면은 꽤 아프거든요.
쇼리 시작이다. 콕트라 인테그라.
방금
멋지다고? 당근이지!
어디 제대로 해볼까?
뚫고 명치.
모든 당근을 초월한다!
아, 징악이 없구나 이거는.
바람이 날 부른다.
어짠? 어짠?
겨울이 왔네.
신은 우리를 버렸어.
배는 무료인가? 그럼 되었다.
확실히 뱀파만 아니면 이 덱이 어그로 상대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더더운 봄이 흩날리면
문제는 이제 그 드래곤 새 전설 그거로 얘가 아직 못 간 것 같은데.
아무도 날 막지 못해! 당신을 잊지 않아요.
어때? 죽이지?
호우 끼요 신마 무진아.
이제부터입니다.
자결폭풍 맞으면은 져야 되는데 저 덱이 그런 걸 쓸 리가 없죠.
패배를 인정한다.
당신이 구원받기를 기도할게요.
3연승인가요? 지금? 그렇죠? 3연승이죠? 근데 왜 연승이 안 뜨지? 아이고, 다른 덱을 만들러 가보겠습니다.